아이씨.
이 집도 있는 듯. Nice.
나이스.
Nice!
오!
Last 같은데? 왜 이쪽일걸요? 라스트 창고? 나이스!
예.
제가 다 했습니다.
나이스.
서빈씨 핵 쓰셨죠? 예? 왜 이렇게 당당하시죠?
연막총? 너 연막총 안 먹었어. 응.
<clears throat>
내 거 뺏어가고. 응? 아.
누구죠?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?
아, 예.
에잇? 어!
하나 더 있나요?
아니, 제가 한 번만 봐드리는 겁니다. 춘배 씨한테 가서 다 일러야겠다. 춘배 씨, 춘배 씨, 춘배 씨.
왜요, 왜요?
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
네.
어디 계시죠?
여기, 여기, 여기입니다.
춘배 씨, 춘배 씨, 춘배 씨.
왜요? 여기 어그 있습니다.
뭐 하시는 거예요? 춘배 씨, 춘배 씨, 춘배 씨.
네네네네.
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
네네.
춘배 씨,
<laughs>
서빈 씨가 마체테 들고 저한테 협박했습니다.
네네.
근데 제가 화염병을 꺼냈거든요.
네?
화염병을 꺼냈는데 막 서빈 씨가 막 마체테 이러지 말랍니다.
네. 음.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아! 춘배 씨가 저 이유 없이 폭행했어.
이유 있습니다. 절 때렸습니다.
한 번만, 진짜 한 번만 봐드리는 거예요, 제가.
지금 봐드리는 게 없습니다.
<laughs> 왜 말 대꾸 하시죠?
<laughs>